사람 마음이란 참으로 알 수 없습니다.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다 주어도 자식은 부모의 눈빛조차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. 어느 순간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자식이 마치 모르는 사람처럼 느껴질 때 그 슬픔은 말로 다 하지 못합니다. 어머니가 아프셔도 아버지가 힘드셔도 바쁘다는 이유로 혹은 마음이 멀어졌다는 이유로 자식들은 점점 발걸음을 끊고 말지요. 그럴 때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. 자식도 인연이다. 그 인연이 깊으면 서로 기대고 인연이 닿으면 서로 놓아야 한다는 그 말씀처럼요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인연은 다 이유가 있다. 기쁨으로 오는 인연이든 슬픔으로 오는 인연이든 그대의 삶의 의미 없는 인연은 없다. 부모와 자식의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. 때로는 그 인연이 아픔이 되기도 하고 눈물이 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도 업의 소멸이며 우리 삶의 깨달음으로 이끄는 문입니다. 한 어르신이 말했습니다. 나는 자식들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. 그저 내 생을 다 마칠 때 내가 그들을 끝까지 사랑했노라 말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. 이 말이 곧 무소유의 사랑입니다. 기대하지 않음으로써 자유로워지고 바라지 않음으로써 평화로워지는 것. 그것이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참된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요? 하지만요, 그렇게 말은 해도 우리 마음은 아픕니다. 전화 한 통, 안부 한마디가 그토록 간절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. 그대의 마음이 상처받을 때 그 마음 또한 나를 향한 기도라 여겨라. 내가 외롭고 슬프고 괴로울 때 그 마음을 그대로 끌어안는 것. 그 고통도 수행이고 그 기다림도 공덕입니다. 자식이 외면할수록 나는 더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. 그들의 차가움에 내가 차가워지지 않도록, 그들의 무관심에 내가 무너지지 않도록. 왜냐하면 나는 이미 누군가의 어머니이고 누군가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. 세상 모든 부모님들, 오늘 하루도 묵묵히 살아가는 그 모습이 그 자체로 수행입니다. 밥을 하고 물을 마시고 하루를 살아내는 그 자체가 곧 공덕이요 부처님께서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살아있는 기도입니다. 어느 날 자식이 문득 생각날 때, 그리운 마음에 눈물이 고일 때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. 부처님, 제 자식이 지금 어디에 있든 평안하고 무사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. 저의 사랑이 그 아이를 감싸기를 바랍니다. 이 기도는 말로는 닿지 못한 사랑이 마음으로는 꼭 닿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지막 마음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 일입니다. 남이 주지 못하는 위로는 부처님께서 내 마음 안에 주십니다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았습니다. 사랑했고 참았고 기다렸다면 그것만으로도 부처님께서 크게 칭찬하십니다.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, 이제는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. 수고했어. 오늘도 잘 버텼어. 넌 혼자가 아니야. 그 말이 바로 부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주시는 위로입니다. 그것은 단순히 혈연의 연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중생은 언젠가 나의 부모였고 나의 자식이었다. 이 말은 우리가 지금 이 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맺어진 인연이 과거에도 미래에도 서로에게 중요한 존재였음을 뜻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자식에게 마음을 쏟습니다. 그 아이의 아픔이 곧 내 아픔이 되고 그 아이의 성공이 곧 내 기쁨이 되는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깊은 사랑이 상처로 돌아올 때 그 허전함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이 됩니다. 자식에게 들은 차가운 말 한마디에 며칠을 잠 못 이루고 단 한 번의 방문, 약속이 어겨졌을 뿐인데 마음이 텅 빈 듯 허망해지는 것. 이것이 바로 기대에서 비롯된 괴로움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그대가 괴로운 이유는 남에게서 받으려 하기 때문이다. 사랑을 주되 그 대가를 바라지 마라. 이 말씀은 우리에게 놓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. 사랑은 주는 것이지 돌아오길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. 그 마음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의 괴로움도 조금은 옅어집니다. 자식을 놓는 연습, 그것도 수행입니다. 매일 밥상을 차리며 그 아이가 좋아하던 반찬을 하나씩 줄여가는 것, 전화기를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는 것, 그 아이 사진을 바라보다가 서랍 속에 조용히 넣는 것, 이 모든 것이 바로 마음을 놓는 연습이요, 삶을 내려놓는 수행입니다. 부처님은 그 과정을 공덕이라 하셨습니다. 참고 기다리고 그리고 놓는 그 모든 마음이 다음 생의 좋은 인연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지요. 어느 노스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자식에게서 오는 아픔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 큰 사랑을 세상에 베푸는 일이다. 내 자식은 나를 외면했지만 이웃의 손자는 내 손을 잡고 웃고 길에서 마주친 강아지는 꼬리를 흔들고 작은 풀꽃 하나도 나를 향해 피어납니다. 우리는 이미 이 세상에서 수많은 인연과 따뜻함을 나누며 살고 있습니다. 자식만 바라보지 마세요. 당신을 향한 세상의 사랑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감사하는 이들이 분명히 어딘가에 있습니다. 그들에게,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. 잘 살아왔습니다. 오늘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이 한마디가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부처님의 자비로운 음성일지도 모릅니다. 부처님께서 마지막까지 강조하신 것은 자애였습니다. 자식을 향한 사랑이 슬픔이 되었을지라도 그 사랑의 뿌리는 여전히 자비이기에 그 자체가 복이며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입니다. 오늘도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으며 이렇게 기도합니다. 자식이 나를 잊어도 나는 그를 향한 사랑을 멈추지 않겠습니다. 그 사랑이 언젠가 그 아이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글을 보고 계신 어머님, 아버님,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당신의 그리움, 당신의 기도, 당신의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. 오늘도 부처님께서 그 마음을 품고 계십니다. 그러니 부디 오늘 하루 당신 자신을 위해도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세요. 그 미소가 바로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수행입니다. 부처님의 위로 한마디로 마무리하며 사랑은 바라지 않음에서 완성되고 기다림은 비움에서 평화로워진다. 부처님의 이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깊이 머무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